울고 있는 건. 자, 히히. 히히.
아니야.
어, 아니야? 아, 그거. 언니, 나 그럼, 어, 화난 거 한 번만 줄 수 있어? 화난 거? 화난 거. 화난 거는 어디일까? 화난 거는 어디일까? 여기 있다. 아, 여기야? 아, 알았어, 언니. 고마워. 차차차차. 됐다.
화난 거 얼굴 안 보인다. 얼굴 보이게 해줘. 화난 거. 어? 그렇지.
어, 자는 거, 자는 거 주라, 자는 거.
맞아.
아, 여기야? 아, 그렇구나. 그럼 언니, 나 이제 웃는 거 주라, 웃는 거. 웃고 있는 거 주라, 웃고 있는 거. 응. 뚜두두, 웃고 있는 거, 웃고 있는 거, 웃고 있는 거. 아차. 음, 잘했어, 언니, 나? 아니야? 아, 그거야?
아, 비슷하게 생겼네.
아, 거기구나. 그러면은, 요거는, 여기 맞았어? 박수 쳐줘. 음.
음.
<laughs>